아.
뭐야, 찍혔어.
뭐야, 얘 깼어. 어, 야르.
뭐야, 안 꼈어. 야, 다시 됐어. 야, 2층으로, 야, 2층으로 튀어.
어, 잠깐, 도망치세요. 돌아다닌다. 정말 우리 까니한테 걸렸어. 이제 때려, 지금 때려. 지금 때려야 돼. 빠져, 빠져. 언니 저 빨간이 힐해줘야 될 것 같은데?
매우, 매우 높은데? 피가 매우 높다고 뜨는데.
아, 그래? 뭐지?
Very high라고 뜨는데.
날라갔어. 아니, 나 왜 자꾸 날라가지?
아! 또 날라갔어. 튀어!
아파요.
아! 쟤가 자꾸 날려!
아유, 아니, 나 꼈어.
어머!
아파요. 빠졌어. 나 바로바로 올라가 있어야겠어.
나도.
아니, 나 땅에 박혔는데 내가 자꾸 때렸어.
어머. 못 올라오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쿠쿠루 빙뽕?
언니 거기 있어. 나 할게. 언니 계속 거기 있어.
응. 왜 누가 자꾸 나 힐해줘?
<laughs> 언니 피 많지? 이제.
응. 풀피하다.
그럼 얘 좀 때려봐.
오케이. 저 피자 가게 아저씨가 너 힐도 못하게.
나도 일해주세요.
네. 됐죠.
내 풀피 조금 안 되니까 피자를 먹, 바로 됐네? 풀피. 와, 힐러 두 명에 어린이 한 명이야.
어머. 어린애만 남았어.
나 저 남자죠. 됐다.
뭐야. 여기 우리 집만 있어.
한 명 죽었어.
헐. 아, 맞아, 맞아.
아닌가, 나간 건가?
그냥 갈걸? 자자. 그
이 공돌이는 도대체 뭐야?
다음 날에 스케리 애랑 싸워야 돼.
어. 돌아온 거 보니까 우리 많이 나누나 봐.
그렇게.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
어?
어, 드디어 잠들었다.
아,
Oh my god. 이씨, 이씨, 이씨. 죽어.
아프시니까 괜찮아?
아, 또 괜찮아! 괜찮아! 나는 힐러니까 괜찮아! 물음표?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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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사진 아저씨. 돈 80초.
돈 필요 없는데!
마트 가기 전에 줘서.
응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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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아니, 왜 그 이사 가는 날에 스케리 에리가.
<laughs>
어, 피자 먹어야지.
피자. 피자 어딨어?
피자 1층.
어, 야즈. 어, 피자 짱 많아.
근데 한 개밖에 못 가져갈게. 부.
나 아직 하나도 못 가져왔는데 왜 벌써 와?
쿵. 와, 겁나 못생겼다. 내가 만약에 하수구로 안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?
죽겠지?
뭐. 아니야, 나 이사할 거야.
오케이, 치즈, 아니, 피자 하나 튀겼다. 예. 뭐야, 어디에 왜 더 있어?
저거 탈 수 있어?
아니, 못 타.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돼.
우와. 우와.
으, 들어. 으, 뒤로.
이거하고 너희 층 가야 할 것 같아. 아! 살려주세요!
아야, 아파.
감사합니다.
어, thank you.
나한테 이거 먹으면 돼.
나도 얘기해줘야지. 헤헤.
난 이거 먹었어.
나는 못.
식량 많으니까 다시 할게.
응.
언니 힐 다 썼어?
아니.
어, 오케이. 몇 개 남았는데?
한 개 나왔어.
한 개는 아껴요. 한 개 누구한테 줄 거예요?
어, 너.
예! 저 빨강이가 그거 언니한테 줘야 돼.
어. 근데 만약에 빨간 애가, 아, 근데 만약에 빨간 애가 너한테 주면 내가 빨간 애한테 줘야 돼.
이거 다 쓴 거 아니겠지? 다 썼을 것 같은데? 어, 그건 맞지.
빨간 머리에 물음표? 어, 아, 다 쓴 거 아니네! 다 쓴 게
내 감자칩도 있다고.
아니야. 나는 아무것도 없어. 나는 음식 아무것도 없어. 에. 나 저기로 갈, 나 다시.
풀피로 채워야겠다. 나 풀피야.
어, 불렸다. 이거 뭐야. 내 무기구나. 예. 아니, 스케리 레디 언제 와?
약속 시간 늦었잖아!
계속 이럴 거야? 야, 스케리 레디, 빨리 오라고, 이놈아. 왜 안 오는?
내가 스케리.
빨리 좀 와. 우리 싸우고 싶다고. 야, 야, 야. 너 때문에 영상 진행 안 되더라. 내 영상 떡락하면 너가 책임질 거야? 어?
아니야?
너 말고 스케리 레디.
안 할 것 같은데. 어차피 게임 캐릭터 못해.
드디어 왔군.
뭐 이러고 있어.
빨리 스케리 레디나 데려오라고.
컨셉 충실하네 아주.
컨셉 오지고요? 어쩌라고?
뭐야 이 사람.
어? 와, 나도 해야지.
난 어때?
빠빠빠빠빠빠빠빠.
나 어때?
어, 나도 해야지.
아, 떠있어 공중에. 아, 깜짝이야.
응? 아! 응? 아! 응? 아!
아? 아, 뭐 또?
깜짝아. 태워 돌리자, 태워 돌리자.
<laughs> 들어, 들어, 들어.
태워 왜 못 돌려?
잠깐만.
뭐야?
뭐야, 얘 날아.
어쩌라고? 아니야, 못해. 너 왜 이렇게 늦었어? 어? 어쩌라고? 안 물어봤다고. 안 물어봤다고. 어쩌라고? 안 물어봤다고. 안 물어봤다고.
뭐야, 얘 방금 누워서 갔어.
아. 아. 됐다. 또 돌리자, 또 돌리자, 또 돌리. 에이치. 나 밥 먹어야 돼. 안녕.
안녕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